네, 안녕하세요. 루미온 컨트리 매니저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루미온에서 타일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루미온에서 타일을 표현하는 방법은 좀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은 모델링 프로그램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모델링 프로그램 자체에서 타일을 표현하는 방법, tiling하는 방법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가장 기본적인 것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이런 박스가 있죠. 예, 이런 박스를 하나 루미온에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불러왔고요. 이제 재질에서 면을 선택을 하고요. 기본적인 텍스처, standard material을 적용해 주고요. color map에서 원하는 텍스처를 여기 미리 보기로 한번 볼까요? 원하는 텍스처를 하나 선택을 해서 적용을 하면 루미온에서는 tiling이 완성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루미온에서 이렇게 텍스처를 직접 불러와서 tiling을 하면은 좋은 점은 아주 간편하게 입체적인 표현까지 가능합니다. 여기 지금 이제 매지들, 이제 음양의 차이를 통해서 매지들을 자동으로 표현해 주고요. 그 음양의 차이를 이제 노멀 맵이라는 기능이 자동으로 활성화하기 때문에 이렇게 매지 표현까지 되고요. 이제 다른 텍스처도 한번 불러와 볼게요. 그래서 텍스처 크기를 원하는 사이즈로 맞춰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단점은 텍스처 크기를 아주 정확한 수치에 따라서 표현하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원본에서 tiling을 여기 텍스처를 예를 들어서 이런 타일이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텍스처 사이즈를 직접 입력해서 여기서 그대로 저장한 다음에 이제 루미온에서 그대로 불러오는 그러한 방법이 있을 수 있고요. 그게 이제 가장 바람직하고, 만약에 그게 여건이 안 된다 하면은 여기서 이제 루미온에서 지금 불러온 것처럼 타일을 텍스처를 그냥 그대로 불러오면 되겠습니다. 다른 텍스처 한번 불러와 볼게요. 이런 벽돌 재질 같은 경우 지금 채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색이 지금 변형이 됐는데, 채색은 일반적으로 다 빼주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색을 변경을 원하지 않는 이상은.
예. 여기 보시는 것처럼 텍스처만 불러와도 이렇게 입체적으로 자동으로 표현이 되고 있어요. 이 노멀 맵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그래서 tiling 표현은 이런 식으로 이미지만 불러오면 되고요. 입체적인 표현은 릴리프라는 기능을 통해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릴리프 값을 올려주면 더 입체감 있게 표현이 되겠죠. 윤기와 반사율은 빼줘도 됩니다. 다른 텍스처도 불러와 볼까요? 이런 식으로 입체감 표현이 자동으로 되고, 이제 타일을 표현하는 가장 기본적인 이제 매지와 타일의 차이를 쉽게 표현해 줄 수 있죠. 타일 사이즈를 맞추려면 다만 루미온에서, 아니, 원본 이제 모델링 파일 프로그램에서 타일 사이즈를 맞춰서 그대로 불러오면 된다는 점입니다. 지금 여기 이게 맞췄다, 사이즈를 맞췄다는 가정하에 이 파일을 저장해서 한번 불러와 볼까요? 그대로 저장하고 새로 불러오기, 다시 가져오기를 하면 다시 적용이 되죠. 이런 식으로 그대로 지금 표현된 texturing 된 그대로 불러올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대신 루미온의 방식을 적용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윤기와 반사율도 필요 없고요. 여기서 이제 노멀 맵을 생성을 해줍니다. 아까는 자동으로 됐는데 노멀 맵을 이제는 좀 생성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노멀 맵 방향을 지금은 바꿔줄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혹시 만약에 텍스처를 조금 조정하고 싶다면 여기서 또 임의로 또 조정이 가능은 합니다. 물론 원하는 그 수치대로는 좀 힘들겠지만요. 자, 이렇게 텍스처 하나만 가지고 자동으로 tiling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이 있긴 한데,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직접 모델링을 하는 방법이 또 있어요. 이렇게 모델링 하는 방법은 표현하는 결과 이미지, 표현하고자 하는 이미지에 따라서 조금 이러한 직접 모델링을 해야 될 필요도 있긴 한데요. 아마 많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모델링을 해서 가져오게 되면, 새로 한번 불러볼까요? 모델링을 해서 가져오게 되면 여기에는 지금 이렇게 재질을 제가 이제 매지하고 이제 타일 재질을 나눠 놨죠. 이렇게 지금 분홍색하고 주황색으로 타일에 들어갈 텍스처를 예, 이런 식으로 불러와서 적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매지는 그냥 색만 입혀주면 되겠죠. 예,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엔 추가로 풍화를 적용을 해주거나, 그리고 모서리도 살짝 돌려서 좀 더 자연스럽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는 방식도 있는데, 이제 필요에 따라서는 둘 중에 하나 선택해도 되지만 대부분은 루미온에서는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쉽고 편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타일을 쉽게 표현하는 방법, 루미온을 가지고 타일을 쉽게 표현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